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Ice Cream Stack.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만들며 달려볼 거예요. 구독! 아이스크림 콘을 모아야 여기에 아이스크림을 쌓을 수 있겠죠? 여긴 보라색. 오, 맛있겠다. 핑크색은 2단으로 쌓는구나. 그럼 더 높이 높이 쌓아갈 겁니다. 벌써 4단이야. 엄청 알록달록 예쁘다. 아, 여긴 popsicle로 바꿔주는구나. 안돼. 나는 4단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 popsicle도 좋지만 알록달록 예쁘다. 다 나눠주고 아이스크림을 드셔보십시오. 맛있지 않나요? 좋아. 게임 방법 확인. 더 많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 거예요. 맛있게 만들어야지. popsicle은 예전에 만들어봤으니까 오, 이렇게 동글동글 올려줘야지. 딸기 맛이랑 메론맛. 또 <laughs> 콘이 생긴다고? 얘 엄청 높이 만들 수 있겠다. 오렌지 맛보단 보라색을 받아갈 거야. 이게 더 맛있더라. 경찰 아저씨는 <laughs> 하나 가져가는군요. popsicle도 조금 만들어주고. 이 초코 시럽 씌우면 다 색깔이 똑같아지잖아. sprinkle도 뿌려줍니다. 맛있어져라. 이번 것도 색깔이 예쁘군요. 제가 좋아하는 맛으로만 만들어왔어요. 다들 초코 코팅이 된 popsicle을 드셔보십시오. 하나씩 나눠주고 남은 건 <laughs> 마지막 사람이 다 먹네요. 좋아. 재밌다. 이번에도 잘 만들어봐야지. 높게 쌓을 수 있을까? 여긴 뭘까요? 아, 고리에 걸어서 콘을 <laughs> 더 가져갈 수 있구나. 이렇게 <laughs> 기울여서. 오호, 엄청나졌다. 무슨 맛으로 넣지? 여긴 보라색이고 저긴 2단으로 쌓을 수 있는 건가? 색깔이 반복되잖아. 아이, 한쪽으로만 갈걸. 이 장애물은 피할 수 있을까요? 너무 긴데? 안돼! <laughs> 손에 닿으면 게임이 끝나는군요. 조심해야겠어요. 다시 아이스크림을 모으면서. 오, 보라색 좋아. 오, 초록색도 좋지. 많이 많이 쌓아갈 겁니다. 주황색, 오렌지 맛이려나? 콘이 아주 많이 모이고 있어요. 저기선 손 실대도. 오, 다행이다. 장애물에 닿지 않게. 벌써 제일 높은 건 4단까지 쌓은 건가? popsicle로 조금 만들까? <laughs> 가운데만 얼려주고 가봅시다. 이건 오른쪽은 더 꽁꽁 얼리는 건가? 초코도 빼놓을 수 없죠. <laughs> 맛있겠다. 엄청나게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이스크림이 빨리 녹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한다고. 자, 받으세요.
시원하게 아이스크림을 드십시오. 많이 가져왔습니다. 성공! 이번엔 어떤 맛이 나올까요? 자석으로 아이스크림 콘을 엄청나게 모을 겁니다. 맛은 똑같나? 다른 맛은 안 나오나요? Sprinkle. 요것도 뿌려가야 하는데 <laughs> 끝까지 받느라 못 뿌렸네. 괜찮아요. 또 뿌리는 곳이 있을 거야. 핑크. 딸기 맛이겠죠? 이 초코 시럽도 올려줘야지. 오, 맛있겠다. Popsicle로. 아, 초코 시럽 붙인 거는 저렇게 다 초코 코팅이 돼버린다니까요? 이거 어떡하지? <laughs> 하나 더 쌓으면 아이스크림 안에 보라색 아이스크림도 쌓여있을까요? 오, 여태까지 만든 것 중에 제일 맛있어 보입니다. 이게 몇 단 아이스크림이야? <laughs> 저기에 허기워기가 와있다고? 내 아이스크림을 맛보러 왔구나. 내가 엄청나게 맛있게 만들어 왔다고? 많이 먹어. 예! 이번에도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잔뜩 모아서. 아, 이거 아까 해봤지? 이 방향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laughs> 오른쪽으로 <laughs> 가져가기 힘들다. 오, 엄청 많아졌어요. 뭐야. 아이, 다 떨어졌잖아. <laughs> 엄청 많이 모았는데 많이 손실됐군요. 경찰 아저씨, 줄 게 없습니다. 하나 줄까? 맛있게 드세요. <laughs> 핑크색도 올려주고 popsicle 안 만들 거야. Sprinkle 뿌려주고, 그리고 우와, 이건 위쪽에 또 크림을 올려주는군요. 체리도 <laughs> 하나씩 코코. 아, 이렇게 생크림을 위에 올려주고 체리까지 꽂아주니까 더 맛있어 보여요. 이번에도 완벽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왔습니다. 모두들 맛있게 드세요. 성공! 다음 아이스크림도 문제 없습니다. 아, 버튼 누르면 <laughs> 콘이 나오는 거였구나. 좋았어. 더 많이 모아서. 양쪽에 있으면 한쪽으로 받아야 하나? 한쪽으로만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괜히 움직이다가 저게 닿으면 안 되니까 맛을 여러 개 줄 거야. <laughs> 기다려봅시다. 오, 좋아 좋아. 벌써 3단이야. 요거 크림 예쁘던데. 비스킷이랑 요거 <laughs> 다 꽂아주십시오. 과자도 있으면 맛있지. 골고루 만들어야지. 바닥이 울퉁불퉁해요. 여긴 괜찮은 건가? 오, <laughs> 점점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하루에 아이스크림을 <laughs> 몇 개씩 먹는 거냐고? 하지만 맛있으니까 많이 드세요.
다시 아이스크림 만들기 도전! 많이 만들어야지. 한쪽으로. 오, 다 올려야 돼. 저 스쿱을 <laughs> 완벽하게 채워갈 겁니다. 너무 길어지면 장애물에 닿던데. 오, 좋아, 좋아, 좋아. 안 뺏기고 싶은데 하나 줄까? 아니야. 한 개도 안 줄 거야. <laughs> 아이, 뺏겼다. <laughs> 잘 지나온 줄 알았더니, 오, 마지막에 하나를 가져가는군요. 엄청 길다. 이렇게 많이 가져간 적이 있었나? 팝시클로 바뀌고, 여기도? <laughs> 좋아. 초코 조금만 뿌릴까? 콘 아이스크림에 뿌려도 예쁘니까. 좋아, 비스킷보다는 요렇게 꽂아줄 거야. 허기허기였구나. 넌 항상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 때 오는구나. 여기 내가 잔뜩 만들어 왔다고. 커다란 입에 많이 들어갈 거예요. <laughs> 성공입니다. 재밌네. 가보자. 양쪽을 다 가져갈 순 없겠죠? 일단 가져갈 수 있는 걸로. 이게 한쪽으로 가야지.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저 입은 또 뭐야? 입만 있잖아. 아이스크림을 먹는 건가? <laughs> 앞쪽에 아이스크림 못 받았다. 아이스크림 없는 데는 크림 안 올려주죠. 아, 그렇네. 아이스크림을 받아왔어야 했는데. 저 앞쪽에 또, 저기 스쿱 있다. 올려줘야지. 아이스크림을 넣어줘. 쌓아서. 좋아, 좋아, 좋아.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지? sprinkle들 아닌가요? 아, 다 똑같나? 오, 여기에 sprinkle 뿌려주고 체리도 올려주세요. 크림 또 짜주네. 좋아, 좋아. 또 체리를 올릴 수 있을까요? 안 된다. 크림 짜준 데는 popsicle도 그냥 popsicle이 되네. 아니야, 크림을 올려가야지. <laughs> 저 끝에서 <laughs> 기다리는 친구는 계속 춤을 추고 있군요. 아이스크림이 왔습니다. 다들 시원하게 맛있게 드세요. 예! 좋아. 제일 높게 쌓으면 몇 단까지 쌓을 수 있을까요? 오, 부딪혔다. 1단. 그리고 보라색 2단. 몇 단 아이스크림까지 만들 수 있는지 세면서 쌓아봐야겠어요. 지금은 2단 아이스크림입니다. 앞쪽엔 생크림이니까 이건 단으로 쳐주지 않을 거예요. 스쿱으로. 여기 지나가고 싶었어. 아, 꽁꽁 얼려주는구나. 그럼 더 시원한 아이스크림일까요? 먹어볼래? <laughs> 무섭다. 그리고 초록색 3단.
핑크색 4단. 보라색도 받아야지. 놓친 거 있는 거 아니야? <laughs> 4단도 안 된 게 아닐까? 여긴 줄에 걸어주면 제 아이스크림은 어디 가는 건가요? <laughs> 설마 콘만 나오는 건 아니겠지? 내 아이스크림 다시 나오는 건가요? 뭐지? 이럴 수가! 안 돼! <laughs> 이거 밑에서 잘 가져가고 있는 걸까요? 도착하면 먹을 수 있는 건가? 허기워기가 춤을 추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아이스크림 4단까지 만들었는데 드실 수 있나요? 받는다. 좋아. 만들어는 줬나 보네. 허기워기도 <laughs> 먹은 건가? 이게 뭐야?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